안녕하세요. 호랑이가 되고 싶은 호쿰입니다. 어흥. 자, 오늘 할 게임은 오레오 블랙핑크 타워입니다. 그래서 블랙핑크들이 여기 있네요. 어, 저는 로제씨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레오네. 지수, 제니, 리사, 로제. 아, 멤버별로 타워가 따로 있네. 그러면 저는 로제 타워를 가볼게요. 쭉. 오, 로제 타워다. <laughs> 근데 저는 아직 블랙핑크 오레오 못 먹어봤어요. 아이고 아이고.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신 분들은 알려주세요. 우와, 그냥 이쁘다. 어? 이 친구 블랙핑크 그 응원봉을 들고 있잖아. 그거 어디서 사냐? 아야야. 어? 아, 나도 들고 있다. <laughs> 여기 있었구나. 요거구나. 아. 자, 그러면 이거를 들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거를 들고 깨볼게요. 안 보여, 앞이. 아! 아니, 아, 좀 앞, 가까이서 해야겠다. 아, 이거. 됐다. 오, 검은색이랑 핑크색이랑 이쁘구만. 아, 자, 뭐라고 써있네? 아, 제니의 생일은 언제인가? 에헴, 잘 모르겠는데. <laughs> 뭔가 제니씨, 제니의 생일은 오월일 것 같습니다. 아니었고 일월이었죠? 어? 뭐야? 뭐야, 나 아웃당한 거야? 제니의 생일은 일월 십육일입니다. 여러분. 일월 십육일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블랙핑크의 오레오가 언제 나왔나는 건가? 모르겠네요. 지수의 생일. 지수는 일월 삼일입니다. 생일이. 여기군요. 어. 숑. 타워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가보자고. 와, 오레오 같다 여기.
으쌰. 우와! <laughs> 아, 아! 밟으면 안 되는데, 바보. <laughs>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서 나도 밟아버렸지 뭐야. <laughs> 밟으면 안 됩니다. 슝. 아이고, 머리가 자꾸 걸리네. 오! 이거는 아! <laughs> 아씨, 어쩐지 불안하더라. 너무 얇게 되어 있어서. 오, 오, 됐다. 왜 세이브가 없어? 잘해야 돼. 용. 자, 이거는 밟아도 됩니다. 어? 다 왔나? 오! Top of 로제. 성공했습니다. 이야. 로제타워 클리어 성공. 아, 여기서 얼굴도 바꿀 수 있구나. 어디, 이거 얼굴로. 이거요. 왜 안 되죠? 어, 됐다. 아, 아니네. 이걸로 안 되나? <laughs> 왜 안 되죠? 제 얼굴도 블-, 블랙핑크처럼 안 되나요? 알 수 없구만. 이쁘네. 자, 갑니다. 슝 해서 이렇게, 아, 여기로 돌아왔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로제타워 클리어 성공! 여러분도 다른 멤버들, 이제 우리 지수 타워, 제니 타워, 리사 타워 다들 한 번씩 해보세요. 재밌네요. 빠이!